상자를 만드는데요. 여기 연기로 45도로 커팅은 다 됐고, 여기에 홈을 파서 알판을 이렇게 끼워 넣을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알판을 끼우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여기에 홈을 파야 되는데, 그 홈을 파는 방법, 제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홈을 6mm 홈을 파려고 그래요. 6mm. 그러면은 여기에서 바닥에서 어느 정도 떼 가지고 6mm를 파야 되니까 6mm 끌로 이렇게 찝어줘요. 그러면은 6mm 끌만큼 끌 자국이 이렇게 나잖아요. 여기 폭이 6mm겠죠. 그러면은 이거는 금무게입니다. 양날 금무게. 양날 금무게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게 칼날이 얇아요. 그래서 깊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된 금무게보다 이 금무게도 나쁠 건 없는데 여기가 좀 두꺼워요. 이 칼날이 두꺼워서 깊게 들어갈 때 옆이 좀 눌리죠. 이거 써도 상관은 없는데, 혹은 이 휠 양날도 괜찮습니다. 다양하게 아무튼 양날 금무게면 돼요. 그래서 이걸로 할까요? 이걸로? 이게 단점이 칼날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거를 자세히 보시면 이 칼날 한번 볼게요. 칼날을 보면 날이 서로 반대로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쪽이 직각이고 여기는 사선이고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사선이고, 그래서 이게 여기 그을 때 이 위치에 들어가는 거죠. 이 위치에. 그 다음에 이 날은 이 위치에 들어가고, 이렇게요. 그렇게 해야지 <clears throat> 두 날 사이가 이제 파일 거니까 그렇게 장착을 합니다. 여기에서 방법은 보이시나요? 어디 보자. 여기죠. 여기, 여기, 여기. 방법은 조금 더 확대. 네, 이 위치죠. 여기 끌로 집어넣고 날을 바깥쪽부터 위치에 집어넣고 이걸 고정해요. 그러면 안쪽은 찍혔고, 그 다음에 이쪽 날을 또 이 끌 폭에 맞춰서 고정. 그 다음에 가이드. 그리고 한번 테스트로 그어봅니다. 긋고, 긋고. 아, 이 바깥날이 약간 기네요. 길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바깥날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위치에. 예. 자, 그어볼게요. 긋고, 긋고. 그러면은 끌폭이 6mm니까 6mm만큼 딱 이렇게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놓고 그어버리면 돼요. 이렇게 놓고서 오고, 그 다음날 두 번째 날 오고, 그고, 이렇게 해서 가고, 가고. 그러면은 보이시나요? 두 개의 선이 이렇게 그어졌거든요. 이 가이드가 측면에서 떨어져 버리면은 지금 약간 삐져나갔는데 이렇게 됩니다. 왼손잡이인데 제가 오른손으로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긋고, 이렇게요. 이렇게 선이, 예, 두 길 선을 내고, 그 다음에 좀 멀리 이거를 고정을 해야 되겠죠. 고정하는 방법은, 예. 아하, 이게 여기서 나오네. 어제 내내 찾아도 없더니. 이게 제 예전에 쓰던 직각대패 그 가이드입니다. 이렇게 물렸어요. 이렇게. 이렇게던가, 이렇게던가, 이렇게던가. 어떻게 물렸지? 네? 이렇게 물렸나? 이렇게 물렸나? <laughs> 헷갈리네. 이런 식으로요. 이렇게 이게 좀 더 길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이렇게 물어서 그대로 밀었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밀어서 직각대패질을 해드렸습니다. 근데 조금 가이드가 더 길어야 좋은데 여기 이 폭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또 아니고 이렇게 물렸나요? 이렇게 물렸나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클램프 물리고 물리고 이렇게 했나 보는데요. 이렇게요. 아무튼 저거 말고, 자, 나무를 고정을 해줘야 돼서 이 홈대패가 지나갈 수가 있어야 되니까 틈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겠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안 움직이려나? 그 다음에 클램프가 하나 하고, 얘는 망치, 망치, 망치. 오케이, 단단히 눌렸습니다. 이렇게 고정을 하고, 잘 안 보이네. 이렇게요. 이렇게 하고 홈 대패에 6mm 날 끼웠습니다. 6mm 날. 예. 6mm. 6mm를 가이드를 이 폭 위치만큼 이동해서 맞춰요. 이렇게. 예. 그러고서 이 클램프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이나요? 더 안 보이나? 보이나요? 예. 오케이. 이렇게 하고서 이쪽 밀착시켜서 파내면 된다. 아, 여기 스토퍼를 안 달아줬네요. 스토퍼가 깎아내는 깊이를 조절을 해야 되니까 스토퍼를 대고서 한 이 판재 두께가 9mm니까 9mm니까 한 5mm 정도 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5mm. 이게 5mm인지 어떻게 하냐? 그냥 눈대중으로 합니다. 눈대중으로 스토퍼 4mm, 3mm, 3mm, 3.5mm 밖에 안 되네요. 좀 더 눈대중으로 하면 안 되겠는데. 자, 지금 보면은 4.5, 아휴, 자를 아예 대놓고 하겠습니다. 자를 여기가 딱 5mm구만요. 5mm, 5mm, 5mm 위치에 이렇게요. 그러면 5mm만큼만 이제 파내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 손으로 잘 밀어줘야 됩니다. 이게 딱 안 밀면은 옆으로 삐져나가요. 자, 5mm만큼 파니까 이쪽은 스타퍼에 딱 걸려서 더 이상 안 깎여요. 오케이. 스타퍼에 걸려가지고 대패가 그냥 밀리거든요. 보실래요? 이렇게요. 예. 이런 식으로 해서 홈을 팝니다. 이렇게요. 하면은 여기가 45도로 되어 있으니까 알판 끼우면은 밖에서는 전혀 안 보이게끔 되는 거죠. 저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 그죠? 자, 이제 테두리를 전부 다 홈을 파줬는데요. 여기를 보시면 보푸라기들이 좀 있죠. 보푸라기들이 뭐 이 정도는 이 정도 보푸라기는 무시를 해도 되는데, 이 대패질하는 과정에서 이 가이드가 이 끝에 딱 밀착이 안 돼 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좀 파먹는 수 있어요. 이게 매끈하게 반듯하게 안 되고 파먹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 이 부분을 매끈하게 해줄 때는 이 턱 대패예요. 아, 옆 대패예요. 옆 대패. 옆 대패. 이게 요즘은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는 나의 옆 대패가 어딨냐.
옛날에는 이런 나무 대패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나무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날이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옆 대패를 가지고서 밀거나 당기거나 이 홈에 끼우고서 이렇게 밀면은, 이 옆면을 잘 다듬어 내는 용도로 썼습니다. 얘는 좀 두꺼운데요. 옛날에는 이랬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나와요. 날이 두 개가 달려 가지고. 그래서 여기를 집어넣고서 90도 잡고 이렇게 밀어주면, 야, 이거구나. 이렇게 깔끔하게 보푸라기 같은 거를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보푸라기 정도는 무시해도 되는데 혹시라도 대패질이 잘못돼 가지고 이 길이 삐뚤빠뚤하다 그러면은 이제 그걸 깔끔하게 해줄 때는 이런 옆대패를 가지고서 끼워 놓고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홈을 팔 때는 이 홈대패와 옆대패는 쌍으로 움직이는 게 좋다, 그런 이야기입니다.